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그 성소에 들어가는 물자를 어떻게 조달했는지 배웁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입니다. 성소 기-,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스물아홉 달란트와 칠백삼십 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백 달란트와 천칠백칠십오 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오천오백오십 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배가 곧 반 세겔씩이라. 은 백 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백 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 달란트요 천칠백칠십오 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칠십 달란트와 이천사백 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 문 기둥 받침과 놋 제단과 놋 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에 기둥 받침과 휘장 문의 기둥 받침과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자, 성막에 그 만들 때 많은 물자가 필요했죠. 특히 여기는 금과 은과 놋이 나옵니다. 근데 이 물자를 어떻게 공급했나요? 그 이스라엘 인구 전체가 남자만 한 육십만이 넘었다고 했는데 그 육십만 전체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헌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공통된 목적을 가지고 있었어요. 성소를 짓고자 하는 공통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 헌신을 했어요. 그 헌신을 받으셔서 하나님께서 성소를 지었고 그 지은 성소에 하나님이 임재하서 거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볼 때 하나님께서 어디에 임재하시는지를 배울 수 있죠. 어, 지금은 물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온전한 헌신, 온전한 순종, 죽음을 통해서 그 예수님이 계시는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충분한 것이 아니죠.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도 온전한 헌신을 드려야 돼요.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온전한 순종을 드리고 우리 몸을 산제사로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교회에서는 한 사람도 빠지지 말고 전체 교회 역사를 섬길 때 한 부분씩을 맡아서 헌신을 해야 됩니다. 각자 은사에 따라서 뭐 말씀을 전하는 은사, 찬양하는 은사, 피아노 치는 은사, 청소하는 은사, 또 뭐 음식 섬기는 은사, 어, 여러 가지가 필요하죠. 어, 물건 정리하는 은사 등. 하여간 모든 것에서 모두가 다 헌신해서 하나님께 순종하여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 교회 가운데 임하십니다. 또 우리 마음속에도 임하시죠. 어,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위해서는 물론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어야 됩니다. 우리를 위해서 온전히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그 가운데 예수님이 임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족하지 않고 어, 우리 개인, 개개인이 온전한 하나님께 순종을 통해서 날마다 죽는 그 헌신을 드려야 됩니다. 우리 몸을 산제사로 드려야 돼요. 더 나아가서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그 교회 공동체가 전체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각자 맡은 부분에 헌신을 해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재하시고 함께하시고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온전한 헌신을 통해서 가정과 교회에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각자가 나는 예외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모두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헌신해서 아름다운 가정, 아름다운 교회, 천국 같은 교회 만들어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